안녕하세요.
감출 수 없죠.
청룡 팟으로 가볼게요.
내 맘을 어떻게 하죠?
벨제붑강림.
그대에게 하고 싶은 말 Yes, I do, I do.
일 층에서 발동 드랍 없으면 사망이신데 다행히 있고요.
Yes, I do, I do.
전체 공격 위주로.
사랑하니까요. 그대는 내 전부니까요. Yes, I know, I know, no, I know. 난 그대 맘을 알죠.
하...
하늘이 내게 준 소중한 선물.
여기서 턴을 모을 수 있나 얘는?
Only you. I do, I do, I do, I do.
아, 일단 체력은 되게 많은데,
I know, I know. I do, I do.
근데 소니아보다 모아야 되는 턴 자체가 좀 적기 때문에
세상의 모든 게 아름다워요.
뭐 충분히 모을만 하네요. 근데 파티가 오버스펙인 것 같기도 하지만 제껴두기로 합시다.
너무 고마운걸요. 그대와 둘이서 두 손 꼭 잡고 이 거리를 걸어요. 사랑 가득한 내 맘은 only one for you.
드랍 관리 좀 해주고.
듣고 싶은 말 Yes, I do, I do.
하...
Yes, I do, I do.
이 턴짜리 몹이라서 사실. 아야.
사랑하니까요. 그대는 내 전부니까요. Yes, I know, I know, no, I know. 난 그대 맘을 알죠. 하늘이 내게 준 나만의 소중한 선물.
어, 안 죽네.
Only you. 상상해봐 같은 꿈을 꾸며 함께할 그날. 지금 이대로 날
아, 잡고 싶은데 이제. 어, 야야, 망했어.
Yes, I do, I do.
아니네. 계단 됐네.
Do I do.
<clears throat>
Yes, I do, I do.
아, 이거 못 잡구나. 역속 듣네요. <laughs>
사랑하니까요. 그대는 내 전부니까요. Yes, I know, I know, no, I know. 난 그대 맘을 알죠. 난 그대뿐이에요. 하늘이 내게 준 나만의 소중한 선물.
아, 제발. 아, 발동 드랍 없어.
Only you. I do, I do, I do, I do.
터져라 뒷구는 그런 거 없네요.
I know, I know, I know, I know. I do, I do, I do, I do.
우와, 돈 막았어.
라라라라라.
돈 막음.
독 막았어. 아예 또 이거냐.
내 손 끝에
회복 따윈 안돼. 지금은 회복할 필요 없죠?
그대가 스치면
회복대로 나왔고.
차가웠던 심장에 온기가 퍼지죠.
근데 얘 회복력이 아까 파티보다 낮아져서.
살며시 다가가 기대고만 싶지만
아, 이게 존나 짜증나네.
그대와의 거리는 좁혀지질 않네요. 만질 수가 없어도 돼.
이거 팔발 한번 쓸게요. 아, 잠깐만. <laughs>
Yes, I love you. 내 운명처럼 그댈 느낄 수 있어요.
아, 팔발 괜히 썼어. 타격 횟수가 어... 이거면 적겠지?
내 맘 닿을 수 있어요.
삼 턴 세 번 기다려주는데 여기서 선택을 해야 돼요. 이게 여기서 한 칠성진 한번 써야 될 수도 있고 안 써도 될 수도 있는데, 일단 얘가 역속이란 말이에요. 역속이니까 일단 딜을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보고 써야겠네요. <laughs> 아, 여기서 안 쓰고 잡을 수 있어야 좋은 건데, 여기서 아, 이게 아, 딜이 되나? 뭐야 이건. 아, 야, 야.
운명처럼 그댈 느낄 수 있어요.
아, 딜해볼까? 이게 되나 안 되나 모르겠는데. 두 번으로? 두 번으로 못 잡지 싶어요. 그래서 세 개 데리고 온 건데.
내 맘 닿을 수 있어요. Lonely love.
되겠네, 두 번으로. 더 이상 봐주지 않겠다. 무섭게 왜 그래?
내가 아는 사람 얘기해줄게. 며칠 전 사랑하는 그녀와 헤어진 주위 그냥 아는 사람. 힘들고 많이 슬퍼하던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? 아, 내 얘기는 절대 아니야. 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. 그는 그녀를 너무 사랑했대. 일 년을 넘게 만났어도 반하겠대. 여자들 앞에서 싱글이라 하던 그가 친구들에게도 자랑했대.
어,
이뻐 보였나봐 그의 엄마가 어릴 적 만든 머리부터 구석도 없다고 그 정도로 좋았나봐.
쉽네요. 세 번, 세 번이면 확정이고, 두 번이면 이제 칠성진 드라판에 좀 따라서 안 죽을 수도 있고.
매일 밤 택시 타고 그녀를 데려다 주고 그는.